오늘 다뤄볼 게임은 붕괴3rd. 안녕하세요, 게임 리뷰어 리니어입니다. 최근 그지같은 모바일 게임들의 향연으로 너덜너덜해져가고 있었습니다. 뭔가 할 게임이 없나 하고 이것저것 찾아보는데 그러던 도중 붕괴3rd 광고를 보게 됐습니다. 오픈 초기에 이 게임을 잠깐 했다가 접었었거든요. 뭐 때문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때 비호감이어서 그냥 비호감이었습니다. 이유는 몰라. 당시에는 뭐 리뷰어도 아니었다 보니 그냥 하다가 재미없으면 바로 삭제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보니까 요즘 근황은 어떤지 좀 궁금하기도 해서 간만에 다운로드 받고 이것저것 검색도 좀 해봤는데, 와, 세상에 이게 내가 알던 그 붕괴가 맞나 할 정도로 게임이 재밌었습니다. 게임이 달라진 건지 제가 당시에 대충하고 접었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왜 접었는지조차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게임이 재밌었습니다. 만약 저처럼 초기 붕괴에 대한 인식이 안 좋으셨거나 혹은 그냥 어디서 들었는데 존망게임이더라 해서 거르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게임 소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필드에 젠이 되는 몬스터를 처치하거나 보스 레이드를 하는 식으로 진행되며 각 미션에는 추가 조건이 있어 이를 달성하시면서 진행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세 캐릭터가 한 팀을 이루어 진행하게 되며 평타를 누르는 방식에 따라 기술이 다르게 나가거나 특정 스킬을 사용하거나 캐릭터를 교체해가면서 서포트 캐릭터와 딜러 캐릭터의 상성을 이용하여 딜을 증가시키는 등 전략적인 플레이 요소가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자동사냥 1도 없습니다. 모두 직접 컨트롤해서 진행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장점이 될 수도 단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전자화초 게임만 하다보니 내가 숙제를 하는 건지 게임을 하는 건지 모르겠다, 혹은 내가 뭔가 게임을 한다라는 느낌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컨트롤하는 맛이 굉장히 좋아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업계 top class인 데빌메이크라이를 비롯한 갓겜들의 시스템들을 많이 가져왔더라고요. 한 가지 예로 quick time event라고 하죠. 대표적으로 QTE 시스템, 베요네타의 킹갓 엠페러한 시스템인데 이 시스템을 그대로 채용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냥 넌 때려라 나도 때린다 식의 휴지 조각 패는 듯한 여타 모바일 게임과는 확실히 차별화가 되었습니다. 이미 재미가 검증된 시스템을 갖다 놨는데 재미가 없을 수가 없겠죠. 컨트롤하는 맛이 있는 만큼 컨트롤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만 처음 시작하면 굉장히 친절한 튜토리얼 덕분에 진행하는데 컨트롤 방법을 익히는 것도 크게 어렵지 않았었습니다. 이 게임 나온 지 꽤 됐던 고인물 게임 아님? 뉴비가 어떻게 따라감?
네, 맞아요. 출시된 지 대략 2년이 좀 넘어가는 게임인 건 맞습니다. 다만 출시된 지 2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시작해도 할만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PVP 시스템이 없다는 점이에요. 대신 기억전장, 심연 등의 모드에서는 누가 더 클리어 시간을 단축시켰느냐에 따라서 랭킹이 매겨지는 시스템이 있기는 합니다만, 이마저도 레벨 구간에 따라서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누어지기 때문에 뉴비분들은 같은 뉴비분들이랑 경쟁하시면 되니 한결 낫겠죠. 경쟁 시스템은 있지만 PVP 시스템은 없다 보니 직접적으로 다른 유저한테 저팸당해서 지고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다는 겁니다. 상대와 직접 싸우는 시스템이 없다 보니 스펙 차이로 자신의 무능력함을 느끼거나 상대적으로 박탈감도 덜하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당연히 스토리를 보면서 천천히 게임을 즐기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우리 무과금 유저분들도 과금에 대한 큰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을 듯해요. 그냥 느긋하게 콘솔 게임 하듯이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질은 랭킹 욕심이 나신다 하시면 그때부터 생각하셔도 괜찮을 듯해요. 뿐만 아니라 이 게임은 오픈 월드까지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마치 RPG 게임에서 사냥을 하는 감성까지 두루 갖추었어요. 본부 시스템은 나름대로의 자기 방을 꾸밀 수 있는 구성 시스템으로 소소한 즐거움까지 제공을 해줍니다. 캐릭터 이쁩니다. 인게임 이쁩니다. 심지어 게임 중간중간 나오는 SD 캐릭터들도 굉장히 귀엽게 잘 그려져 있어요. UI도 깔끔한 게 나름 괜찮습니다. 이 게임은 또한 유저 간의 커넥션을 굉장히 잘 만들어놨어요. 게임의 재미를 올려주는 점으로 멀티플레이의 중요도를 뽑고 싶을 정도입니다. 이 게임에는 함대라고 하는 길드 시스템, 그리고 스승과 제자 관계의 사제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초보분들은 어려운 멀티 던전을 공략하기에 좀 부담될 때도 있고 붕괴 자체가 워낙 컨텐츠가 많다 보니 함대분들과 스승님을 잘 구하셔서 배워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사제 관계의 경우에는 제자가 성장해 나감에 따라 스승과 사제 모두 보상을 받을 수 있고 신규 유저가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체계를 잘 갖춰주었습니다. 고인물 유저는 신규 유저를 가르치는 재미와 보상을 가져갈 수 있고 신규 유저는 이것저것 편하고 바로바로 배울 수 있으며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 굉장히 좋습니다. 때문에 유저들끼리 같이 멀티 던전을 가면서 협동하는 플레이 등이 굉장히 게임의 즐거움을 높여줍니다. 길드나 사제 시스템이 보상만 받으려고 들어가는 형식적인 시스템이 아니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게임을 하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입니다. 바로 스토리! 와, 진짜 이건 감탄 그 자체입니다. 제가 모바일 게임 리뷰하면서 스토리 가지고 칭찬하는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정말 스토리가 짱짱합니다. 특히 이 스토리를 빛내줄 빵빵한 성우진들까지.
특히 특정 캐릭터 관련 스토리 부분은 애니메이션도 준비가 잘 되어 있는데 이는 붕괴3rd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애니메이션이 잘 정리되어 있으니 한번 봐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이거 보시면 아마 이 게임 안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진짜 엔간한 애니메이션 씹어먹을 정도로 퀄리티가 좋습니다. 영상을 몇 개 추천해드리자면 제 추천은 이렇게 3개입니다. 와, 진짜 보는 내내 감탄하면서 봤어요. 꼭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 게임의 단점을 알아볼 시간입니다. 딱히 큰 단점은 못 느꼈었는데 생각해보니 결정적인 단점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용어입니다. 시작했을 때 용어가 너무 어려운 게 많습니다. 컨텐츠도 많고 캐릭터도 많고 장비도 많고 성운도 많다 보니 죄다 줄여서 부르는 게 일상입니다. 부릉냐, 기대사, 미망미, 카카미 등등 줄임말이 엄청 많아요. 처음에는 용어 익숙해지는 데까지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지금도 잘 모르긴 하는데 아무튼 아마 시작하시기 전에 네이버 공식 카페나 DC인사이드 같은 곳을 찾아보시게 될 텐데 찾다 보면 이게 대체 뭔 소리지 하는 경우가 종종 있을 겁니다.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함대나 스승님을 잘 구하시는 게 중요한 거겠죠. 그 외에는 운영 부분이 좀 좋지 못하다라는 건데요. 모바일 게임 운영이 뭐 다 거기서 거기인 것 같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뭐 다른 게임들에 비하면 그나마 좀 낫지 않나 싶습니다. 요즘 너무 유저를 개돼지 취급하는 게임만 해서 면역력이 생긴 건가? 근데 적어도 뭐 게임 마냥 확률 조작해놓고 안 했다고 구라치고 이거 관련해서 말 꺼내면 유저 차단 먹이는 짓은 안 하잖아. 이벤트 아이템 회수를 공지도 없이 가져가거나 몇몇 컨텐츠를 패싱하는 답없는 운영을 한 적도 있다고는 합니다만 괜찮습니다, 여러분. 운영에 화가 날 때 붕괴3rd 애니메이션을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모든 분노와 꼬접 게이지가 사라지게 됩니다. 진짜 운영이 대어라급으로 막장을 달리지 않는 이상 게임성과 스토리가 너무 좋아서 운영을 감안하고서라도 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게임 자체는 개재밌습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애니는 2번, 아니 3번씩 봐보세요. 스토리 깨고 다시 보면 와, 정말 지립니다.
이 게임을 왜 지금까지 안 했을까? 왜 데어라 같은 게임에 현질했을까? 차라리 여기에다 현질할걸, 이런 후회가 마구 밀려오네요. 이 게임은 드디어 좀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은 좋은 스승님 만나서 좋은 함대에 들어와가지고 즐겜 중에 있네요. 요즘 다 그지 같은 모바일 게임만 나와서 뭐 할지 고민 중이시거나 전자화초 게임에 추가로 뭔가 할 게임을 찾고 계신다면 붕괴 서드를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게임 리뷰어 리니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艦長、次の行動座標を目標ロックオン。全武装展開。
かくれんぼだよ。セーレと一緒に戦って。行くわよ、ゼーレ。私たちの約束のために。かくれんぼだよ。